일명 광풍이라고 불리는 집값을 잡기 위해서 어제 정부가 고강도 부동산 종합대책을 내놓았습니다. 김동연 부총리는 투기 집값 반드시 잡겠다. 그리고 시장이 안정될 것을 기대한다라고 말을 했는데요. 이번에는 집값을 잡을 확실한 대책이 과연 될 수 있을까요? 정부가 내놓은 집값 안정화 대책을 분석해보고요. 급등 양상을 보이고 있는 광주의 집값 상승의 원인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강남대학교 세무학과 안창남 교수 오늘 함께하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어제 발표한 정부의 부동산 대책 먼저 정리부터 한번 해볼까요? 어떤 내용이 담겨 있습니까?
네, 어찌되었던 정부 부동산 대책을 보면서 만시지탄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부동산 투기꾼 발걸음보다 항상 이 정부 대책이 좀 늦게 나와서
네.
이게 참 항상 유감입니다.
네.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도 벌써 이 부동산 대책이 벌써 여러 차례 있었는데 과연 부동산 투기꾼을 잡을 의지가 있는지조차도 약간 의심이 됩니다.
네. 네.
어찌 되었던 이번에 9월 13일 날 발표됐던 대책의 첫 번째 이 목표는 투기 수요를 근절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네. 네.
제일 첫 번째 목표가 투기 수요 근절이고, 그다음에 무주택자에 대해서는 맞춤형으로 해서 어쨌든 집을 한 채를 보유하도록 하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겠다라는 것이고, 세 번째는 지방주택 시장을 좀 보호를 하겠다.
네. 네. 네.
이렇게 저는 요약을 하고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라고 좀 정리를 해주셨는데 구체적으로 좀 들어가면은요.
네.
일단은 뭐 부동산 이 보유세는 좀 강화를 한 것으로 보이고 그다음에 대출은 규제한 것으로 보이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이 보유세가 어느 정도 지금 확대되고 그다음에 대출은 어떤 식으로 좀 조이겠다는 건지도 정부 대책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네, 우선 첫 번째 투기 수요 근절을 위해서 저희들 학계에서 늘 많이 주장했던 것처럼 보유세를 인상을 해야 된다.
네.
그래서 종합부동산세를 갖다가 이번에 대폭 확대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고가 주택의 경우에는 세율을 인상을 했고요.
네.
특히 과세 표준 구간이 3억 원 초과 구간을 신설을 해서 그것도 종합부동산세 세율을 0.2% 이상 올렸고, 3주택 이상자 또는 조정 대상 지역의 2주택 이상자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이렇게 과세를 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물론 세율 인상을 하는 것은 이제 국회 통과 상황입니다만은 어쨌든 정부는 그렇게 하겠다라는 것이고, 이렇게 급격하게 세금이 늘어날 경우에는 어느 일정한 한도까지만 올라가도록 하는 세부담 상한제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이것을 전기 납부의 150%까지만 되는데 이번에는 300%까지 올리도록 하겠다.
네.
이렇게 해서 세부담 상한선을 올렸습니다.
네.
두 번째는 이제 금융 쪽으로 보면은 주택 임대 사업자에 대해서 LTV라고 해서 사업자가 담보로 제공하고 다시 대출을 할 수 있는 그 비율을 갖다가 40%로 인하를 했습니다.
네. 네. 네네.
인하를 해서 임대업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40%도 대출 받았다 할지라도 다시 또 제대로 쓰고 있는가를 또 검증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 그다음에 임대 사업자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세금 혜택을 주는 것들을 갖다가 축소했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네.
그다음에 맞춤형 대책으로서는 수도권의 이제 공공택지를 좀 개발을 해서 무엇보다도 부동산 투기를 갖다가 투기 수요를 근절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부동산은 부동산 공급을 통해서 이것을 완화를 해야 되는데, 네, 그것을 이번에 해서 30만 호 정도를 갖다가 하고 도심 내 여러 가지 규제를 좀 완화해서 공급을 확대하겠다라고 정부는 현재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좀 늘려주는 것. 네네. 네. 네. 교수님께서 이 부동산 정부의 대책이 좀 항상 늦다라는 말씀도 하셨는데 어떻습니까? 이제 좀 강하게 정부는 좀 규제를 하겠다라는 의미처럼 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교수님께서는 이번에 정부의 대책이 실효성이 있을 거라고 예측하십니까? 어떻게 보시나요?
예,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세금으로는 부동산 투기를 잡을 수는 없습니다.
네.
예를 든다면 지금 광주 같은 경우에도 집값이 7억 원이 갑자기 12억 원으로 올라갔다라고 한다면 5억에 그야말로 미실현 이익이 이제 실현된 것이지 않겠습니까?
네네. 네, 그렇죠.
실현될 가능성이 높은 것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다고 해서 여기 5억 원이 올라갔는데 아무리 양도소득세를 50%에서 60%로 올려본들 그래도 양도 차익이 남습니다.
그렇죠. 네네.
세금을 정부가 그런다고 해서 세금을 90%까지 올릴 수는 없는 것이지 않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러다 보니 세금으로는 부동산 투기를 잡는 것은 사실은 이것은 거의 어렵다라고 하고 가장 직접적인 것은 역시 금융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금융을 통해서 억제하는 방법, 그다음에 아까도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이것이 종합부동산세보다는 금융보다는 오히려 여러 가지 토지 공개념을 통해서 원초적으로 접근을 차단하는 방법이 훨씬 더 유용하다고 보는데 이번 대책의 결정적인 것도 세제여서 세무 전문가로서는 그 점이 좀 약간 걱정스러운 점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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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쉽다. 네. 결국은 좀 더 본질적인 접근이 있어야 되는데 앞에 눈에 보이는 좀 그런 부분들만 좀 만진 거 아니냐 이런 생각도 좀 든다는 의미로 읽혀지기도 하는데요.
네네. 네.
그렇다면 교수님 어떻습니까? 이번 대책들을 쭉 보고 그다음에 또 자유한국당은 그런데 또 이번 정부가 내놓은 대책에서 상당히 좀 부정적인 입장을 내놓고 있는데 뭐 공급을 더 확대해야 된다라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일정 부분 동의하신 분도 많겠지만 자유한국당이 이렇게 굉장히 부정적인 입장을 보이는 이유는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자유한국당의 입장을 가만히 보면은 공급을 늘리는 것은 맞지만, 그렇게 하는 대책은 맞지만 공급을 늘리는데 그 지역이 전부 서울 수도권 주변부라는 얘기입니다.
네.
그러니까 서울 강남에 있으면 강남에서 한두 시간 떨어진 곳에 공급을 늘려봐야 어떻게 강남 수요를 잡을 수 있겠느냐 하는 그런 취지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네. 네.
결국은 그 얘기는 자유한국당 얘기는 도심 내에 규제가 있어서 아파트 공급이 적시에 되지 않고 있으니 그것을 좀 더 적극적으로 좀 풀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는데, 아시다시피 도심 지역 안에는 여러 가지 규제사항이 많이, 그린벨트 해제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사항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이것은 또 다른 공공의 이익을 침해할 소지가 있는 거여서 이건 조금 더 검토를 더 한번 해볼 필요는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다시 말하면은 지금 자유한국당은 모든 것을 규제 완화 정책 중심으로 좀 끌어가자는 것인데 끊임없이 이명박 정부와 박근혜 정부 때 왔던 정책에 또 반복된 이야기를 자유한국당은 일단 하고 있는 거네요.
네, 그 규제 완화를 해서 얻는 공공의 이익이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주민들 모두에게 돌아간다면 모르겠지만 사실은 그런 것들이 지금의 경험칙에 비춰보면은 일부 특정 사람들, 투기 세력들한테 돌아가는 것이 너무 많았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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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 보니 공공의 이익과 어떻게 이것을 합치를 할 수 있는가, 균형을 맞출 수 있는가라고 하는 점은 사실은 생각을 좀 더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